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맵님, 스맵님 오늘 저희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저희가 솔랭 이런 걸로는 연습도 안 되고 두 시 잡았어요.
네. 네. 안 돼요. 안 돼요. 대타 껴서 하세요, 그럼 정글.
아, 왜요?
<laughs> 왜요?
아, 왜요? 이제 좀 쉬어가면서 하세요.
아, 저 진짜 도움 안, 아, 도움 안 된다니까, 진짜로?
쉬어가면서. 쉬면서 하세요. 저희가 할게요. 두 시는.
진짜요?
예, 저희가 두 시는 저희가 오더할게요.
네.
저랑 박사장 블랙워크.
저 입국다 탈게요, 그러면은.
네. 아이.
두 시는 그냥 jungling만 연습하세요. Jungling.
어, 아, 진짜로?
그러면 뭐 니달리 이런 거 하세요, 니달리.
어, 나 그럼.
저 니달리 안 되시니까.
아, 저 그럼 그, 급으로 풀캠 연습할게요, 그러면은.
아, 좋아요.
좋아요.
예.
저희가 연습이 안 돼요. 다른 거는. 저희 어제 스크림 하고 싶어갖고 그 방종하고도 저희 스크림 없냐 이러고 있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연아이.
예. 아다 레오나.
연이 아니?
열 시가 잠깐 오늘 갱제 열 시 누구지?
여덟 시 갱제, 열 시 봉준.
봉준팀
아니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둘 다 안 씻었어? 오늘?
안 씻었어. 이 새끼는 진짜 안 씻었어.
왜 씻어야 되는데?
너는 아, 야 너는 근데 씻었다고?
어, 나 씻었어.
씻었으면 그게 <laughs> 그게 그러니까 그게 씻은 거라고?
놀랍게도 씻으면 생각. 봐봐. 나는 그런 생각해. 꾸민 게 있다이면 안 꾸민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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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준수 수영 간지인데?
수영 간지지?
아이요.
음.
준수 근데 오늘 왁구 느낌 있긴 하다.
이노형보다 네가 조금 더 잘생긴 편이지.
척척해야.
<laughs> 가보자, 갱제팀부터.
갱제팀 구, 그 구조가 어떻게 돼? 브리핑 해봐.
Top 브론즈, 정글 첼, 미드 플레, 원딜 첼, 서포 실버. 야, top 브론즈 뭘로 팰 거야?
카멜 그냥 가져와. 죽일라니까.
해봐.
달라진 거 봐.
첫판일 것 같은데?
야, 너 들어가서 해상도 한번 봐.
<clears throat>
해상도 몇에 몇으로?
이거 leash 받을게. 준수야, 이거 그냥 Q 찍고 빵 leash 해줄래? 야, 이 개새끼들아!
큐 찍고 빵리시? 큐 찍고 빵리시 하게?
박리씨 확인.
집중 좀 하자, 진짜로.
확인.
라인 유지한다. 해.
음.
받아먹.
야, 위에, 위에 갱질만 더 하겠다, 이거.
확인, 확인.
Bottom 한 번씩 들어가도 되나요?
지금 애매해.
아니야, 지금은 안 돼. 지금은 안 돼.
네.
지금 조심해야 돼. 그랩도 조심해야 돼.
오케이.
갱올 수도 있어.
아리가 좀 빡푸시를 하는데?
어, 계속 빠푸시 하려고 할 것 같아.
얘 마나 없어. 집 가야 돼.
어.
Bottom은 반반 느낌.
니달리 보였지, 여기? 봤지? <clears throat>
음.
이렇게까지 볼라 한다, 이거. 살짝 와줄래? 아무나 봐도 돼, 아무나. 이거 보자, 이거 보자. 그냥 플래시 끝까지 따라가, 끝까지 따라가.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bottom 이 대 이야?
이거 이쪽으로 빠, 이쪽으로 와, 가, 와.
네. 저 노틸 물면은 바로 Q 쓸게요.
<clears throat>
노틸이 물면.
리콜 찍을 생각해?
어.
야, 이거 걔 줄 생각하고, 어, 빼자.
예.
스킬 몇 초야?
아니, 한 번씩 들어가 볼까요?
나 다 돌았어.
어, 빼자, 빼자, 일단 빼자. 빼면 돼, 빼면 돼.
나 내려와.
빼면 돼, 상황 끝이야.
괜찮을 그냥
상글씨.
스킬 쓰고 빼,
낼게.
칼로 꼽는 거?
스킬 쓰고 빼.
끝이야, 상황 끝이야.
얘, 얘 볼래요?
<clears throat>
어, 그건 좀 안 돼.
여기 니달리. Bottom 이 대 이야.
그건 안 돼. 바루스가 세서.
Bottom 이 대이야.
무조건 내가 칼, 칼 꼽는 거 얘, 얘만, 얘만 될 것 같아. 하는 건.
확인, 확인. 바루스 볼게요, 다음에.
미드 라인 한번 받아줘도 될 듯?
할 거면 칼, 할 거면 바로 쓰고 아니면 안 하는 게 나아.
어, 안 받는 게 좋을 것 같아.
아니면 받아치는 느낌?
이거 top 쪽 조심해.
오케이.
니달리.
바루스로 할게요.
이거, 이거 털고 있다, 우리 정글.
부시만 살짝 먹어볼게요.
이거 bottom
노틸 윗무빙?
올라간다.
무조건, 어, 무조건 내가 먼저 간다.
또 올라간다.
어.
붙어줄까요, 살짝?
아니야, 아니야, 안 붙여도 돼.
네.
아, 뭐야, 내 있다.
나 가능?
이러면 붙어줘야겠는데?
살아?
죽었다, 이러면 죽었다, 이러면 죽었다, 이러면 죽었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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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거 길게 가면 노틸 가요?
<clears throat>
노틸 이미 갔어.
나도 죽겠는데 이러면?
빼야 돼, 빼야 돼.
죽을만 하겠다.
이거,
까비.
아, 노틸 노점화?
아, 니달리가 집을 안 갔네.
거진 이 정도 차이라.
여기까지 시야 없는 거야? 이거 봐도 돼? 이거 봐도 돼?
넵.
오케이, 여기까지.
아, 콜 너무 좋다. 저 한 번 더 가능.
여기까지, 여기까지.
안 되겠다.
아.
네.
바루스 no spell이야, 바루스
안 먹어.
플래시는 있어요?
no spell.
아,
확인.
하지 말자, 이거 다이브는 하지 말자, 민규야.
아, 확인했어.
그냥 내려간 다음에 다시 올라감.
확인.
아, 여기 시야 지우고.
님.
니달리 mid.
있지?
돌풍 나온다.
네.
응, 가능하긴 해.
사 안 나지? 계속 오면 봐줄게. 이거 봐도 돼, 봐도 돼.
이거 살아야 돼.
더블 몇 초, 더블 몇 초? 안 되겠다, 이거 안 되겠다.
얘, 노,
노틸 노공.
아, 씨발, 이게 이렇게 돼?
살아?
아, 다 사는 게 오반데.
<clears throat> 까비. 왜?
용 오십 초예요.
아. 일자 여기 와서 체크돼?
아까 돌리면서 갔을 때 없었어요.
야, 이 바, 미드다, 미드다. 이거 bottom dive 하자.
미드의 전령.
확인.
이거, 이거 볼 거야, 이거. 지금부터 봐도 돼, 해도 돼.
해도 돼요?
끝까지 가는 거야, 끝까지.
네.
다 잡을 거야, 이거. 형탱이다. Good.
와우. 대포 제가 먹을게요.
어, bottom 피 관리해. 얘네 다이브까지 볼 수 있어.
어, 어, 어.
확인, 확인.
안 나왔대.
민규 top 와볼래?
저 피가 일로 옮길게요.
이거 top dive라도 해야 되겠다.
확인 가는 중.
음.
저 궁은 있어서 들어오면 잘 받아쳐 볼게요.
나도 스펠 다 있어.
오케이, 오케이.
궁, 궁, <clears throat> 그냥 갈려 궁 쓰지 말고 해보자.
니달리
가...
아리까지 네 명 오겠다.
그냥 정글 먹을 듯? 라인 안 미는 거 보다.
안 오네.
궁을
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 아니 궁으로 탄다.
<laughs>
이거 집 갔다가 갈 수도?
콜라 했는데 어, 뭐.
아, 이거 미, 미, 미드 먹어야겠다.
top으로?
<clears throat>
근데 여기 와드라서 들켰거든요.
아, 그럼 빼자. 이거 아리도 내려오거든? 아리도 오고 있는 거야. 일단 빼면서, 일단 빼면서.
아, 나만 텔 있어.
그래서
쭉 빼면서.
나만 텔 있어.
나도 일자로 붙어볼게.
나만 텔 있어.
텔 봐주세요. 텔 봐줘, 텔 봐줘, 텔 봐줘.
나만 텔 있어.
태 간다, 태 간다. 엉덩구 갱승제로 봐.
할 거 다 했어, 할 거 다 했어.
제발 아무나 봐봐. 니달리 봐봐. 니달리도.
궁을 이용해서, 야, 잡아.
이거 안 잡.
나이스.
나이스.
여기까지야 여기까지야. 안 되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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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이 몇 초야?
아, 이가 없어가지고 못 잡았다.
나 궁 오, 사 초거든? 이거 해도 될 것 같아. 니달리
간다.
나 근처야.
해봐. 아니 니달리 보라니까 씨 빨려나.
아니. 라인 푸시해봐, 라인 푸시해봐.
top은 top 미는.
야 푸시하자 푸시하자.
푸시해봐, 푸시해봐.
나 이퀄 되거든?
이 초 이 초 이 초 이 초 이.
니달리 무조건 니달리 잡아야 돼. 무조건 니달리야.
잡았어.
어 계속해봐.
그럼 bottom이 top 커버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어 그렇지.
아니, 미드 그냥 밀, 밀어야 돼.
커버해, 알아서 커버해.
미드? 오케이, 오케이.
어, top 버려야 돼.
더 빨리 top을 밀던가 이걸 볼 거였으면.
괜찮아 괜찮아. 이런 거 싸워도 돼. 야 이거 나 니달리 여기 있다. 니달리 여기 있다. 카메라 쪼, 살짝 쪼여봐.
이달리 이거 잡으러 가봐.
니달리 일로 갔어요, 일로.
여기 밑에야 밑에 밑에.
바루스 여기 있고.
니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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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달리.
에에에에에에.
니달리 잡았고.
바루스 노플? 바루스 노플?
아 야, 앞에 있는 거부터. 건발이 살짝 빼봐.
쟤 잡아봐. 노텔 잡지?
노틸 노틸 잡았고.
노틸로.
나이스. 미드 일 차.
Mid mid.
이거
바루스 노플이야.
아니 야야야.
야, 야,
뽕 깊어요.
다이브 압박 주면 좋아. 나 이퀄 있어 아직.
해봐봐 줄게.
어? 어 다이브 아빠.
어 이더블유 각 봐도 돼 민교.
바루스 노플.
어?
바로 노플이래.
어
여기까지인 듯.
여기까지.
여기까지인 듯?
흩어지자 흩어지자.
삼 일차 할게.
아
어.
여기까지 확인.
미드라인 앞에서 지우고 건발이.
미드 이거 쟤한테 먹으면 돼.
그리고 아래 궁 썼다.
아,
아리 나한테 궁 썼어.
아 괜찮아.
같이 가면 템 떠요.
이거 사용 먹혀도 우리가 이기는 조합이거든.
어 맞아 맞아.
너무 신경 쓰지 말자. 괜찮으니까.
네.
확인했어. 보이고 니달리.
여기, 여기 니달리, 니달리.
니달리 위쪽이야.
이제 우리끼리 슬슬 들어가자.
나 이걸 확인하고 올라오면 그때부터 세게 해도 돼.
오케이 오케이. 근데 우리끼리 슬슬 들어갈 만 할 것 같아.
렌즈 있어요? 있어요?
아, 아, 한번.
야 bottom이다.
아, 이거 bottom. Top 빼, top 깨.
노플인데?
아,
아 죽었다. 난 죽은 듯?
괜찮아, 괜찮아. 죽어도 돼, 죽어도 돼. 괜찮아.
바루스가 왔네?
Top 쭉쭉 밀어. 이거 막을만 할 것 같거든, bottom.
아리바루스
공 확인.
야, 이거 쭉 쪼여볼게.
네.
<clears throat> 아리바루스 노궁? 오케이.
잡을만 할 듯? 풀은 있어 아리.
아, 아리 노플, 아리 노플.
아리 노플 아리 노플 아리 노플.
위로, 위로 뚫게, 나도.
아, 해봐.
어 이거 터뜨려놔도 될 듯? 좋아.
아, 잡으면 돼. 그냥 꽁킬이야.
잡았어.
나이스.
야, 마오카이 노공이다.
아, top 조심하고. 이거 미드 갈리오가 그냥 직선으로 붙어주던지.
나 죽었다 이거.
내가 bottom 라인 할게.
저 리콜 한 번만 찍을게요.
궁 써서 하나 피하고 이로.
아,
어?
좆되는데 준수? 좆된다. 존나 잘한다.
많이 뺐다 그래도.
형 bottom mid 차, 미드 차.
야 잠깐만! 나!
괴물 등장.
자!
야, 좆, 야, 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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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싸우면 안 돼, 싸우면 안 돼.
여기까지야.
좆된다, 준수.
미드 뭐 있어?
어.
아니.
준수야 대신 죽었어.
죽은 거 같은데?
음.
얘네가 근데 턴 많이 빼가지고
마오랑 노틸이랑 둘이
바론 친 거 아니야? 안 쳤구나.
바, 바로 친 거 아니야?
바로 못 쳐. 상태 별로 안 좋아.
어.
못 쳤어, 못 쳤어.
니달리 풀피 안 쳤다
쳤어, 이제 쳤어,
야
친다 친다 친다.
이제 쳤어.
찐다 찐다 찐다.
아, 해보자, 해보자. 천천히 해보자.
바루스 노궁, 노틸 노궁, 마오 노궁.
여기, 여기 노텔, 여기 투텔.
천천히 갈 거야, 천천히. 어. 어, 우리 앞에 있는 거 툭툭 치면서 할 거야. 우리 앞에 있는 툭툭 치면서.
슬슬 가자.
아리는 궁 있어, 아리?
얘네 무조건 걸 거야. 슬슬 안 무빙 해봐. 이거 앞에 있는 거 노, 이거부터 이거부터.
아, 좋다, 좋다, 좋다.
한탄 빼고 바로 수궁이야. 한탄 빼고 해도 돼. 이제 다시 해도 돼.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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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쇼부한다.
야, 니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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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달리.
니달리, 니달리, 니달리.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 야, 바로 이천이다.
어. 바로 먹자 바로 먹자 이거.
초기화 시키는 게 좋긴 해.
야, 스마싸움 할게. 쳐봐 쳐봐 열심히 쳐봐.
바로 스큐 조심, 나이스.
여기까지 여기까지. 용 볼 거야. 집 갔다.
아래로, 아래로.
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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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야, 니달리 노플이야, 이번에.
아, 집 갔다 용. 나 스마 십 초거든?
조심해, 먼저 물리는 거나 아니면 조심해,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에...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욕 먹고 빼는 그림 해야 돼.
욕먹고 빼야 돼.
에, 스마 사 초야 스마 사 초야.
카멜 상태 안 좋다.
씨발 스마 없어 스마 없어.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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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이거, 이거 벤시
안 좆됐어 안 좆됐어.
카멜 여기 왜 이렇게
이거 싸움하면 돼.
내가 맞출게, 맞출게.
막아주고 다시.
야, 바루스 못 간다, 이거.
어, 해봐 해봐.
아리 볼게.
우리 앞라인 볼 거야.
응?
계속해도 돼. 이거 계속해도 돼.
아리, 아리, 아리.
민교 계속 가도 돼. 나 이퀄 있어.
어. 자,
계속 가봐. 이퀄 이퀄 깔아줄게.
아, 나, 나 없어, 나 없어, 나 안 돼.
바루스 나와, 바루스.
아, 우리끼리 할게.
잡았다.
Bottom 라인 써. 건발 bottom 건발 bottom. Nice quadra kill.
나이스.
꼬야가 깨우!
좋아요. 네.
바로 스나 노틸.
준수야, 우리 둘이 할 차례다. 나 너한테 궁이 된다.
이거 계속 유지.
항상 네 옆에 나 있다 생각해.
확인, 확인. 아리한테 있어야 돼.
이번에 top 확실히 돌자. Top 확, 확 돌자. 이거 봐도 돼.
어.
이거 봐도 돼.
야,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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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싸워도 돼. Top 싸워도 돼. Top, 싸워도, top 싸워도 돼. 해도 돼. 이거 준수 궁 아무나 박아봐. 카멜이나. 아니 저
알았어, 궁. 나 딜을 못해.
어. 빼야겠다 빼야겠다.
살짝 갈렸고.
빼.
이거 자야 딜 못해.
야, 준수야, 앞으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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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 딜을 아예 못해.
궁 막는 거 맞냐?
궁 때문에.
근데 천천히 kiting 하면서 해보자 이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우리.
파이팅 해봐. 자야, 너의 능력을 보여줘.
뭐야. 아 씨발.
와,
해봐, 해봐, 해봐,
잘 돼?
이거 살려고
해봐.
해봐.
썼는데 이렇게 됐네.
자야, 여기 준비해, 자야.
괜찮아 괜찮아. Nice.
잘 돼?
자야, 준비해.
여기 눈 숨어있어, 아리. 아, 쏘리, 이게 이렇게
해, 해, 해.
Top
됐네.
엉덩이 저기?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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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top 라인.
딱 가자, 딱 가자.
나 돌풍 아직 있어.
아, 미안해요. 아니, 이게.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근데 준수야 너가 궁을 좀 콜, 아 그니까 네가 얘기해서 좀 갈리오 궁 봐봐 이런 거 안 되냐?
아니, 아니, 그런 거 안 되는 게 아니라 아리를 볼라 했는데 네가 갑자기 궁 뭐 안 되냐 이래가지고 나는 그 방금 짧게 치고 뺄라 했었어. 안 돼, 그게?
아 그래?
짧게 친다는 새끼가 한 번 더 들어가, 거기서?
우리 이거 하고 집 갔다가 용바론이야. 근데 뭐 싸우러 오면은 싸워봐 한번. 그냥 피지컬로 싸워봐 한번 자신 있게.
준비해.
국내탈 찍고 해서.
들이박아, 들이박아, 들이박아. 와, 와, 와.
잡고 바로 용이야 용이야 잡고 용이야 잡고 용이야.
와우.
음.
야, bottom, bottom 이거 바루스.
바로 너 혼자야, 너 혼자. 너 혼자 해봐.
<laughs> 해봐 해봐.
아, 이게 왜 이렇게 풀발이야. 잡, 잡아, 일단.
<laughs> 해봐 해봐.
갈리오 궁 없어요.
죽이고 싶어.
해봐 해봐 해봐.
아직도 갈리오 안 됐어?
없다고, 씨발 새끼야, 궁이.
<laughs> 잡았어 바로 잡았어. 이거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안 됐어, 이지랄하고. 에,
여기까지, 여기까지. 야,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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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어, 용 가자.
용 확인.
병신 같은 놈. 귀 그냥 싹 닫고 하는 것 봐, 게임.
아, 아니, 갈리오궁 오십초라고 좀 전에 말했는데.
와, 근데 나 진짜, 아, 진짜 역겨워서 못하겠다, 저 새끼랑 게임. 진짜로 역해, 이젠.
<laughs>
아, 진짜 역하다니. 아니, 감정소모 안 할 수가 없어.
땡겨 먹, 땡겨 먹자,
하는 꼬라지 보면.
어, 진짜 왜 저러지?
땡겨 먹자. 다 땡겨, 좀만 더 땡겨, 좀만 더 땡겨.
top에서
땡겨, 땡겨, 땡겨.
니달리 무조건 온다.
아, 이쪽 오면은 그냥 싸울 거야. 먼저 박아줘.
니달, 레오나가 여기 봐줘.
아, 일단 먹고 싸우자, 먹고 싸우자.
네.
아, 안 되면 바론 쪽.
뺐다, 뺐다.
갈리오 너가 콜해서 해봐.
어.
와드가 없다.
아리 볼 거야 나.
아, 싸움 뭐야, 싸움 봐,
이거 살짝 양각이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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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싸움 봐. 잘해봐, 잘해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죽었어, 나는. 해봐.
해봐.
그렇지.
이거 바로 끝이야.
블레어크 족대잖아, 족대잖아, 그냥.
해봐, 해봐, 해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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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니달리 혼자 바론 먹는다, 막.
해봐, mid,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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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top 가, top 가서 끝내, top 가서.
아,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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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top 가서 게임 끝내.
피지컬 어땠어? 몇 평 방금?
그래, 이런 것도 해봐야 돼.
매혹, 매혹, 매혹 바로 피하는 거?
이렇게 어려운 것도.
니달리 마카야?
그렇지. Bottom 키울맛 난다, 그냥. 어?
이거 벤시?
개빡이다, 그냥. 이거 이십 초거든.
여기까지.
해봐. 이거 했다. Top도 해봐.
해봐?
어, 그냥 사 대 오 한번 해봐. 너네끼리.
다벅제기도 하자, 다벅제기.
지금 스펙이면 우리 할 수 있어.
해야 돼, 이런 건.
어, 죽어도 되니까 해봐. 제병.
라인이 안 와,
<laughs>
잡아줄래?
라인이.
은수야.
이거 라인이 안 와.
라인이 안 와, 야, 못 가, 못 가.
라인이 안 와.
오케이, 아, 안 되면 빼, 안 되면 빼.
아니, 잠시만.
나, 나 온다길래 니달리가 사실 우리 팀인 줄 알았어. 진짜 놀랐다.
<laughs>
뭐라고요? <laughs>
갑자기 나한테 들이받길래 뭐지 했네.
가인 빠졌다 덕분에.
그니까 워크가 이런 느낌이야. 그니까 형이 존나 잘 컸잖아.
어.
뭐네?
그럼 내가 하지 말라 해도 형이 아 씨발 나 존나 센데 이거 하고 싶은데? 이런 느낌?
오케이. 아리? 아리 조심.
확인.
걸려고 한다. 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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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다.
걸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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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었다. 천천히 봐줘. 싸움 구도 좋아 구도 좋아 구도 좋아. 바루스 궁각 받을 수 있어. 이컬각.
해봐, 해봐, 해봐.
해봐 그냥 해봐. 해봐 그냥. 시원하잖아 그냥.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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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bottom 쭉.
좋아! 와봐.
그렇지 이거야. 딱 이거야. 그렇지.
나왔어.
나이스!
저 텔 바로 탔는데.
아니, 그 전에, 그 전에 아까 우리 용화
어 잘했어. 방금처럼 잘했어. <laughs> 이 새끼 표정
아야,
싸움을
봐.
무슨 느낌인지 알았다.
그 똑같은 텔 기억나?
미친 새끼.
아니야. 어.
아 근데 이거 우리 처음에 레이스를 그 준수를 땡겨야 되는데 이게 아 내가 그게 안 되네 잘.
가볼게 한번.
아 이때 준수 땡겨서 레이스를 먹었어야 되는데 내가.
아니 무조건 먹었어야 돼. 내가 top 계속 압도하는 거. 난 여기 교전에서 끝인 줄 알았어. 그래서 내가 안 내려오거든 그냥.
음 아니야 이거 내가 레이스 뜯기니까 내가 정레이스 달렸는데 얘네도 알고 있었네 대충. 아 덫을 밟았나?
아, 덫을 밟았구나, 내가. 그래서 아는 거구나.
그러네, 더 밟았네. 아, 그래서 바로 싸먹으러 왔네.
아, 이게 좀, 아. 아, 이게 좀 그, 잘하는 니달리들은 덫을 존나 잘 깔아놓더라고. 아, 근데 우리 교, 첫, 처음엔 괜찮았는데, 이게 내가 여기서 죽은 게 너무 크다.
인정. 여기, 여기서 난 인생 망했어.
아, 근데 오,
난 아리 육렙 나 잘해. 그냥 게임 접고 싶었다.
난 여기 하게 떨어져가지고 그냥 바로 내가 뭐 해줄라다가 내가 뭐 벌어줄라다가 솔킬 당해.
<laughs>
나래요.
솔킬 땅인 거 한번 봐야겠다. <laughs> 야, 마오 더블유 오면은 그냥 S 눌러, S.
그치?
S 누르면 돼, S. <laughs> 병신.
마오 더블유 하니까 평타가 마오한테 붙어.
<laughs>
S 누르면 아무것도 안, 안 되지. 안 하면.
아무것도 안 해, 아무것도 안 해. <laughs> 병신. 존나 웃기네. 야, 그리고 준수야, 저거 있잖아, 라인을. 무조건 두 웨이브씩 박아. 한 웨이브씩 박으면은 너가 철거를 못 터트린단 말이야.
맞아, 맞아.
어, 그래서 웨이브를 무조건 쌓아서 박을 생각을 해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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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 평타가.
존나 역겨운 거 봐.
아니, 자동.
<laughs>
존나 역겨운 거 봐, 이거.
가보자고.
아, 보자.
<clears throat>
네.
밥 개피야, 집 가야 돼.
음.
야, 와다고.
네.
한태현 안 보여.
나 슬로우 푸시 한다.
저는
나 초반
아.
렌즈예요.
주도권 없다.
여기다.
얘네 어디 시작인지 몰라? leash 안 했지, bottom.
네, 아예 안 했어요.
안 했어.
아.
한태현 위에 와드 했어, 위에 ward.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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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Top top.
아.
레드 시작.
안 좋을 말 할 것 같은데.
아.
Bottom 자신있게 해도 돼. 들교 한 번씩 해도 돼, bottom.
네. 저 이 생기면 왔다 갔다 할게요.
top 노플.
나 bottom 가고 있어. 천천히 빼면서 해봐. 건발 계속 때려봐. 나 가고 있어. 계속 때려, 계속 때려.
죽었다. 봤다는데, 이러면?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먹으세요, 몇 평?
형,
야,
아, 차려놨어요.
이거 집 가자, 집 가자, 집 가자, 형.
top갱만 조심해, top갱.
라인 너무 좋다.
라인 밀지 말래요.
바닥.
Good, good.
Top갱만 조심해, top갱.
차려놨어요, 몇 평.
맛있다, 그냥.
여원이, 여원이가 근데 개 잘했다, 이거.
top에 결계 쳤다.
어그로
에이, 그브.
에, 아닙니다.
알차게 끌었다.
이거 줄게.
야, 판테온 여기.
줄 거야, 줄 거야, 줄 거야.
봐줄 수 있고.
줄 거야, 줄 거야. 어이씨.
그
줄 거야, 하긴?
준수 내려오긴 했어.
갱제 너무 감정적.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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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대, 준대.
빼, 빼, 빼.
<clears throat>
아, 뭐야.
이거 깜짝이야. 연막이라 안 타지네.
너무 감정적인데?
<clears throat> 그브 아마 적 블루 쪽 돌고 있을 거야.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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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한테 노플.
위로 빼, 위로 빼.
와우.
나이스.
아, 그거 풀 있어? 아, 죽었다.
방금 썼어. 방금 안 썼어. 절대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너.
아, 안 죽었다.
절대 안 죽어.
한테 노플?
방금 플 썼어. 좀 더 빨면은 봐줄 수 있어. 미드 밀자, 이거. 봐줄게.
나 가는 중.
해볼만 할 듯.
박아도 돼. 눈치 보고.
미드텔?
아, 렉 뭐야?
그냥 근접만 먹고 가라.
렉.
뭐, 멀렉.
퍼즈.
퍼즈?
퍼즈.
아! 아이 씨발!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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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laughs>
아니,
퍼즈를 말해가지고.
아니!
아니, 렉, 아니.
야, 너 더블 있는 거야?
어, 나 W 있어.
아, 기다려봐.
E하고 W 바로 박을 거야.
야, 폼이 멈췄어.
아.
이거 E는 맞췄거든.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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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더블 박으면 잡을 만도 해.
나 사슬 날라다니는 거? 아니, E는 날려놨거든 일단? 야, 씨!
아, <laughs>
<laughs>
사망엔딩 떴네.
나이스.
아, 씨발, 까비. 됐어, 괜찮아.
까비, 까비.
이 팀을 죽이는 거 아니야?
<laughs> 괜찮아, 괜찮아.
<laughs> 뭐야.
아, 야, 쟤는 팀을 저렇게도 죽이냐, 박사장은.
아니, 아니.
오케이, 다시 집중해서 해보자.
어.
음.
네.
스킬 다 있지?
어.
해도 돼, 해도 돼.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오케이, 여기까지.
무빙 너무 좋은데, 실버치고? 정느낌이.
스킬 쿨 있어?
나 스킬 W cool이야. 잠깐 기다려.
어, 아, 해봐.
지금 가능.
계속해. 이 몇 초.
연결 빠졌어.
이 몇 초 이거 보는 게 제일 좋아.
이, 삼 초 남은 거 같아.
네.
나이스.
어.
나이스.
이거야, 미드 정글.
나 이십 초이요.
깔끔해.
야, 할 거지, 그거. 나 라인 밀고 왔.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나 일단 찍어놨거든, 여기.
잡긴 했어, 근데. 야, 판테도 보자, 판테도 보자.
야, 모데, 모데.
야, 여기 와봐.
야, 이거 가, 노틸 가는 거 조심, 노틸 가는 거 조심.
아, 천천히 와봐. 아.
노틸 집 갔다가 가는 거 조심.
이 거리만 살짝 줘보실래요?
어, 노틸, 얘네 집 갔다.
잠깐만.
상태, 상태 안 좋아?
아, 이거 간다, 애들 간다. Bottom.
상태, 상태 안 좋아?
빨리 하고 빼야 돼요, 빼야 돼요.
Bottom 간다.
준수야, 해봐, 준수야!
하고 빼야 돼, 하고 빼야 돼. 야, 못 해봐야 돼, 못 해봐야 돼, 못 해봐야 돼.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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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라인 밀게요.
나 초시계거든?
이거, 이거 베인 때려줘야 돼, 준수.
이,
Bottom 최고람.
스킬 쿨 얘기하면서.
이, 이 기다려.
잡았어.
그렇지!
해봐, 해봐, 계속 가.
뭐야, 뭐야.
그거 온다, 그거 온다, 슬슬 그거 온다.
뭐 온다. 할 거 다 해, 그냥.
아!
Bottom 채굴해.
돈이 이천삼백 원 있었어.
오케이.
<laughs> 근데 야, 이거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거 존나 이득 본 거야, 이거.
이득이야, 이득.
이 판테 궁 이제는 있을 듯?
커버해줘야 되는데?
어.
Top, top 싸워도 돼, top 싸워도 돼.
빼면서 kiting 빼면서.
지금부터 싸워도 돼.
빼면서 해, 빼면서. 빼면서 하면 나쁘지 않아. 살아만 있어, 다오.
준수 살기만 하면 좋긴 하거든. 살 수 있어?
아, 못 산다.
어, 살 수 있어.
우린 여기까지야.
Bottom 못, 아, 제한 먹었네.
있진 않을 듯?
Bottom 한 명 죽고 끝.
네.
이거 다이브 올 거 같긴 한데 막을 수 있으려나?
못 막을 것 같은데.
아, 치킨아.
응.
나 중요한 썼어. 하나 데려가.
한 마리 될 것 같다.
까비.
얘네 용 본다, 아래 본다, 아래 본다.
아.
또, 딸 조심.
일단 이거 깨자. 타워부터 깨, 타워부터 깨. 타워 깨고 우리 용까지 볼 거야.
네.
용 가자, 이제 다시 용 가자.
용보세요.
냄.
아, 블클이 안 뜨네.
준수도 이거 이번 용은 와줘야 돼.
밑에 텔 찍었어.
야, 나, 나 모데 궁, 모데 궁만.
아, 봐줄게. 그거 봐줄게. 근데 적, 아, 빼면서 해봐.
아, 여기까지. 얘 개피야, 얘 개피.
빼면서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여기까지.
일로 와봐.
다 올라가는 거 생각해야 된다. 다 올라간다.
내 쪽으로 와봐.
다 올라간다.
아, 빼, 빼, 일단 뺄 거야. 일단 뺄 거야.
빼야 돼, 빼야 돼. 살아야 돼. 살 사람 살아야 돼.
빼면서 봐봐. 너무 턴 길었는데?
아, 너무 아쉽네.
아이고.
우리 미드 일 차 하자.
너무 긴데?
워크형. 워크형. 미드 일 차.
미드를 차자.
야, 그부 노궁이야.
아, 노틸 노플.
아, 방금.
음.
노틸 노궁이다, 이번에.
음.
우리 미드 일 차 밀었어.
미드를 차고 용 해도 되겠는데?
오반가?
쟤네가 용턴 잡을. 우린 다시 형.
쟤네 궁 세 개 빠졌어요. 궁 세 개, 쟤네.
어.
이거 먼저 여기서 대기 한번 해.
나 텔도 있.
여기서 대기 한번 해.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얘 노궁이야, 노궁이야.
연막 주싹이다.
해봐.
Ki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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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ting. 앞에 있는 거 kiting. 좋아.
천천히 때려줘, 이즈리얼.
이런 거. 여기까지.
야.
용, 용, 용.
아니 연막 주싹이다 진짜.
응.
패놨다, 그냥.
어, 잘했다.
아, 궁 쓴 줄 알았는데 빨리 안 나갔었네.
베인 있다, 뒤에. 너무 잘 빨았는데, 근데?
나 여기까지.
아, 잘했어, 잘했어.
걔네.
미드 쭉쭉 밀어, 미드 쭉쭉 밀어.
이거 봐줘, 미드 봐줘.
네.
베인이 top부터.
야, 베인 궁 있냐?
야, 판테 안 보여.
베인 노궁, 베인 노궁, 베인 노궁.
아.
방금 궁 쓴 거 아닌가, 나한테?
어, 야, 판테, 판테 mid, 판테 mid.
아.
노틸은?
Bottom 민다, 나.
나 노틸 막, 노틸 궁 썼어, 궁 썼어, 궁 썼어.
아래로 가는 거 조심, bottom으로 가는 거 조심.
Nice.
미드 해봐, 계속 해봐.
할 거 없어.
Bottom 일 대일이야.
어, 미드에 텔 탔다. 누구지?
어, bottom 일 대일.
바론 칠 생각 하자, 바론 칠 생각.
바로 칠세가 돼.
모데 노텔? 모데 노텔?
오 대 노궁이야.
음. 쌀 바로 뛰어봐. 그앤도 텔 찍을 생각하고.
어. 렌트 준비.
와드 살짝 할게요.
이거 둘이 살 한번 때려도 돼. 그렇지.
아우, 씨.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자신있게, 자신있게. 나왔어.
렌트, 렌 한다.
바론 치자, 바론 치자.
한 라인 더 할게, 한 라인 더 할게, 한 라인 더 할게.
아이, 그냥 와.
아니야, 그냥 텔 찍어. 그냥 텔 찍어.
텔 찍어, 텔 찍어. 바론 먹게, 바론 먹게.
그웬이 있어야 바론이 빨라.
오면은 그냥 그앤이랑 사이를 올라가. 라칸도 올라가도 돼.
음.
확인.
음. 먹었다, 이럼.
여기 옆에 있다.
먹자.
야, 지금 올라왔어.
먹어, 일단 딜에. 아, 씨발.
아, 이걸 해줄 거야, 그랬네.
어, 씨발, 터졌다.
괜찮아, 괜찮아. 너무 대충 먹긴 했다.
그러니까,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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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로 올라가.
그니까, 아, 나 먹었어 해가지고 그냥 견제해줄걸.
아, 나도 먹은 줄 알았어, 그냥. 블루 먹어.
야, 아래쪽에 다 있다.
좋았다. 야, 살짝 빼면서 해봐.
와도 되냐? 나 텔 찍었거든. 길게 해봐.
어.
해봐.
베인 봐야 돼.
아, 이거 개인이 안 죽네.
얘, 나 가고 있어.
빼야 돼, 이거 텔 찍었어.
텔, bottom 텔.
어.
저 판테예요.
해봐, 한번.
이게 와드다.
영원이 나 방어만 봐줄 생각 해줘.
너의 실체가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있어 지금 준수야.
아니 근데 선고를 씹었어 W로. 뭔 말인지 알지?
앞라인 치는 느낌이 더 이쁠 것 같아.
야, 근데 얘네 라인 안 좋아서 그냥 용 준다.
아이.
나 근데 용, 용 주면 좋긴 해. 나 천칠백 원 있긴 해, 지금.
아.
내가 살짝 밑에 포지션만 잡을게.
근데 얘네 시야가 없어서 못 오는데?
아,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아,
나는
흩어져, 흩어져.
bottom 라인
집 찍을게.
음, 음.
관리한다잉.
냉.
아, 나 그러면 세레이다까지 파밍할게.
아, 얼마예요?
이백 원. 미드 할래?
오케이, 그라, 그라인 먹으면 되겠네. 이쪽 시야 한 번만 깊게 뚫고, bottom 다시, 에, 에, 걸렸어.
여기 여기
천천히, 천천히, 베인, 베인.
한 더 뺐다가 다시.
음. 베인 봐봐. 베인 봐봐, 베인 봐봐.
천천히 봐봐. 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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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나이스.
끝내자. 뒤에 판테.
기가 막혔다 당구.
스바!
뒤에 판테방.
하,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아니. 판테 노플!
판테 잡았어. 판테는 잡았어.
어. Top 깔아. 쌀 top 깔아. 쌀, 해봐. 그거 해봐. 나이스. 끝내진 못할 듯? 이거 top, top mid 억제기 깨보자.
어.
베인 노플.
베인 십 초?
삼 초.
어. 아, 깨면 될 것 같아. 그렇게 안 쫄아도 될 것 같아. 다시 싸워도 되니까. 베인 볼 생각 해봐. 베인 볼 생각. 베인. 안 되고.
봐.
앞에 있는 거부터. 그렇지. 이거 모대, 모대 봐주자.
못해.
아, 까비.
여기까지, 여기까지.
좋아요.
음.
레드 먹으면서 가.
존나 세요 그냥 지금.
존나! 어?
왜 이렇게 신났지?
레드 없나?
아, 존나 세 진짜.
나이스. 바로 근데 이번엔 그냥 쳐도 돼.
보시겠어?
내가 못, 그부 데려가 줄 수 있긴 하거든?
아, 오케이, 오케이.
모대궁이야, 모대궁.
확인.
좋아, 좋아.
어.
얘네가 칠 생각도 있어. 얘네, 아, 얘네가 칠 생각 있어.
얘네가
집 가면 안 돼.
한가 보다.
여기, 여기 잠깐만 대기. 오케이.
나 아직 기다린. 바로 피 많아, 그냥.
에이, 어. 베인 혼자 오면 이거 봐도 돼. 베인 봐도 돼.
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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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인.
베인 죽었어.
야, 그부 데려갔어. 그부 잡았다, 그부 잡았어.
어. 끝났어. 여기 한타 끝났어. 미드 가면 끝나.
지지.
미드 가면.
그부가 살아버렸네요.
아, 잠시만. 아, 나이스.
이동기 뭐.
<laughs>
삶을 포기하는 자세 좋다.
나이스!
아!
얘, 여기 잘한다고?
아, 여기 못해?
여기 잘한다고?
못해, 못해, 여기는.
해봐.
응?
이거야.
지지.
깔끔하다 깔끔해. 깔끔하다.
시원시원하잖아 그냥.
깔끔하다 깔끔해.
으아!
한 명 빼고 경기력 진짜 좋거든?
<laughs>
아, 렉
인정.
난 아닌 것 같다.
어떻게 해보라고 이거. 또 렉 걸렸잖아.
너무 좋다. 아니 왜 이렇게 게임이 지금 뭔가 진짜 천상의 게임 하는 느낌이야. top 빼고는.
아, 그러니까 top 빼고는 지금 너무 좋다.
그러니까 한 명만 싸니까 그렇잖아.
그러니까 bottom이랑은 그냥 무난한 이득을 너무 잘 보고 있어 지금 미드랑.
원래 둘이 쌌는데.
너네 내가 해줄 게 많구나.
<laughs>